꺼진 이마 때문에 머리로 가리거나 혹은 필러 시술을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 하지만 막상 시술을 하려고 보니 필러 부작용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이마의 고민을 필러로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입니다. 이마는 뼈부터 피부 사이에 있는 조직이 두껍지 않아서 뼈와 속에 있는 근육의 굴곡이 그대로 밖으로 드러나는데요. 보통은 눈썹이 있는 부분에 뼈가 툭 튀어나와 있고 또 그 위는 쑥 꺼져 있고 또 이마 한가운데가 움푹 들어가는 등 이마뼈 자체도 굴곡이 좀 있고요. 또 미간 근육이 이렇게 생겼는데 어떤 분들은 이 미간 근육 모양대로 튀어나와 있고 그 위가 쑥 꺼져서 이마가 굉장히 울퉁불퉁하게 보입니다. 이게 태어날 때부터 모양이 이렇게 생긴 분들도 있고 젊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들면서 연부 조직이 위축되면서 더 드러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필러를 이용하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짧은 시간에 봉긋하고 완만하고 예쁜 이마의 소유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콜라겐 부스터도 볼륨 치료에 사용하지만 이마는 결절 발생 위험 때문에 콜라겐 부스터 시술은 하지 않고 필러로 시술합니다. 이렇게 필러 시술을 추천드리면 필러는 위험하지 않나요? 또 필러가 혈관을 막으면 괴사가 된다던데, 필러가 움직여서 나중에 울퉁불퉁해진다던데 등등 필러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시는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마는 필러 시술 부위 중 굉장히 안전한 편에 속하는 부위입니다. 필러 부작용 중 가장 무서운 것이 혈관 부작용인데요. 필러가 동맥 안으로 들어가거나 동맥 주변에서 동맥을 압박해서 피가 안 통하면 그 동맥이 혈류를 공급하는 부분이 괴사가 돼요. 이건 정말 무서운 합병증이고 저를 포함해서 필러 시술하는 분들이 늘 경계하고 피하려고 노력하는 합병증입니다. 이마 필러를 시술할 때는 도르래 위 동맥과 눈확 위 동맥이라고 하는 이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두 동맥이 중요한 동맥이 되고, 동맥의 주행 경로에 대한 해부학적 지식을 잘 알고 있는 시술자라면 이 두 동맥을 피해서 시술하는 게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혈관의 해부학에 대해서 잘 아는 시술자에게 시술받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시술할 때 시술에 사용하는 도구도 중요한데요. 캐뉼라라고 해서 끝이 뭉툭하게 생긴 긴 바늘이 있어요. 바늘은 끝이 뾰족해서 동맥을 뚫고 그 안으로 필러를 주입하게 될 수가 있지만, 캐뉼라는 끝이 뭉툭하기 때문에 동맥에 가까이 다가가면 보통은 동맥이 비교적 질기고 탱탱하기 때문에 동맥이 도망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 속으로 필러를 주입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또 시술할 때 이런 혈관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혈관 안으로 주입되지는 않는지 주사기를 뒤로 당겨보면서 신중하게 시술하는 것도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그래서 저는 필러 시술을 할 때는 가능한 여유 있게 예약을 잡도록 하는 편입니다. 또 필러 시술을 잘못 받으면 이마가 울퉁불퉁해지는 거 아니냐 하고 걱정하시는데 이거는 스킬이 좀 필요합니다. 우선 이마에 사용하기 적합한 성질을 가진 제품을 선택해야 되고요. 또 시술자가 이마 뼈와 근육 사이 깊은 공간에 고르게 섬세하게 필러를 깔아주는 스킬이 있어야 됩니다. 또 이마나 미간 근육이 반복해서 움직이다 보면 주변에 있는 필러도 좀 움직이면서 어떤 부위에서 뭉칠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미간과 이마는 보톡스를 맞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덤으로 이마주름도 예방하고요. 또 적절한 용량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나중에 뭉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 멍이 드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들도 있어요. 멍은 드는 경우가 드물긴 한데 캐뉼라가 들어가기 위해 피부에 바늘로 구멍을 내는 부위에 간혹 멍이 작게 들기도 하고요. 또 크게 멍이 든 적을 저는 경험해 본 적은 없지만 드물게 이마에 있는 정맥이 시술 중에 터지게 되면 멍이 좀 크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많이 붓지 않느냐 이런 질문도 하시는데, 시술 후 처음 일, 이 주 정도는 약간 붓기가 있을 수는 있는데요. 많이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 약간 부어 보이는 정도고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붓기가 빠지면서 필러가 예쁘게 자리를 잡습니다. 통증은 이마를 지배하는 신경을 잘 마취하면 거의 아프진 않은데요. 캐뉼라로 이마 뼈 위를 긁으면서 시술하기 때문에 그 뼈와 위 조직을 분리하면서 진입하는 그 느낌은 좀 불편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필러 시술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는 분들은 크게 불편해하지 않고 보통 잘 참는 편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이, 그럼 이마는 몇 씨씨를 시술해야 되나요? 하고 질문하시는데요. 이건 이마 모양과 원하시는 정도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이마 전체를 범위로 한다고 했을 때 저는 보통 평균 사 씨씨 정도로 시술합니다. 굴곡이 있는 부위만 국소적으로 교정을 원하시거나 시술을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약간 완만하게 교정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삼 씨씨 정도로 시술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마가 좀 넓으면서 꺼진 부위의 굴곡도 심하고 원하시는 이마도 좀 볼륨이 빵빵하면서 딱 봐도 시술한 티가 나는 이마를 원하신다고 하면 오 씨씨가 넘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마 필러를 어디서 받는 게 좋을까요? 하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이마 필러 케이스를 많이 경험해 본 것이 좋겠죠. 혈관 주행이나 이런 해부학적인 지식은 당연히 필수이기 때문에 가급적 전문의에게 시술 받으시는 것이 좋고요. 넓은 범위의 미세한 양을 고르게 잘 깔아줄 수 있는 섬세한 스킬도 필요하기 때문에 섬세하고 손기술이 좋은 조금 꼼꼼한 성격의 소유자 분들께 시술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마지막에 마사지를 통해서 마치 미술 작품을 조각하듯이 이마의 모양을 창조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미적 감각과 예술혼이 있는 분들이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시술 간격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것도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일 년에서 삼 년 정도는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육 움직임이 많은 분들은 비교적 빨리 모양이 바뀌거나 울퉁불퉁하게 될 수가 있고요. 이런 분들은 조금 유지기간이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보톡스를 맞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시술 후에 좀 주의하실 점들이 있는데요. 필러가 자리 잡힐 때까지 처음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는 이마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대해 주셔야 돼요. 너무 힘을 줘서 어느 부위를 꽉 누르거나 하시면 그 부위 필러가 옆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마를 최대한 만지지 마시고요. 꽉 끼는 모자를 쓰거나 엎드려 주무시는 등 이마에 압력이 가해질 수 있는 행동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마 모양에 대한 고민이 있는 분들을 위해 이마 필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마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